아, 진짜? 퍼플이 인기가 제일 많.
섭이 워치도 샀어?
걔는 야, 키 커 보인다고. 침대.
어,
어. 헐, 너무 예쁘다, 세민아. 그치? 근데 딱 혼자 살기 좋은 집 같아.
영국에 밤에 밖에
예? 아, 뭐 사신다고요? 자갈치?
자갈치.
<laughs> 저는 아, 그거 맛있던데 그게 없네.
뭐?
고추칩.
그게 뭐야?
아, 여기 있다, 여기 있다. <laughs> 네, 원피.
맛있겠다.
먹을까?
나는 열라면.
나는 김치 사발면.
와, 니 배고파.
누워서 <laughs> 유퀴즈 보는 중. 금요일이고요. <laughs> 너무 행복하고요.
네?
너무 맛있겠다.
아, 맛있겠다.
냄새 봐. 짜잔.
아, 찍고 있는 거?
네. 아, 뜨거워. 헐, 미쳤다. 아, 주먹밥 그냥 퍼드세요.
따로. 응.
아, 너무 맛있겠다. 다 얼음 단단해.
맛있어? 매워?
매콤.
5번만 하면 되지 남들 다. 어때요? 마리아 어때요? 마리아 알던 모습과 좀 다르죠?
아니 저도 포커싱이 있었어요, 젠티랑. 근데
네.
이 고기를 하나씩 하나씩.
본선 3라운드 조별 순위 체크합니다.
빨리 와서 먹으면 되겠다.
오늘은.
요즘에 이렇게 먹는 사람이 엄청 많아.